네, 안녕하세요. 아프리카 시청자 여러분들, 유튜브 구독자분들, 우리 하랑이들 반가워요. 김하이에요. <laughs> 자, 오늘은 소고기 미역국 라면을 먹어볼 거예요, 여러분. 소고기 미역국. 이게 지금 나온 지 출시된 지 한 이 주 정도 지난 것 같은데, 저는 글쎄 딱히 소고기 미역국 땡기지 않았어요. 왜 굳이, 그쵸? 소고기 미역국을 먹으면 되지, 이걸 왜 라면으로 먹어야 되는가. 근데 요번에 집들이 할 때 미미가 선물로 갖다 줘서, 그래, 이거는 리뷰를 하란 계시구나. 물론 수많은, 그쵸, 먹방 유튜버들이 <laughs> 유튜버래 먹방 유튜버님들이 많이 리뷰를 했지만, 제 입맛은 또 저만의 느낌적인 느낌으로 여러분한테 또 표현을 하기 위해서, 자, 기본적으로 소고기 미역국 라면 뭐 간편하게 이 분 안에 미역국을 먹을 수 있다라는 그런 초점을 맞춰져 있어서 아이디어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리고 기본적으로 스프에 양지, 우사골, 돈사골, 고소한 진한 육수, 참기름, 소고기와 미역을 잘 볶아 꾹 끓여낸, 푹 끓여낸 소고기 미역국 본연의 맛을 그대로 재현하려고 노력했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요 라면을 먹어보도록 할게요. 남해안산 청정미역 사용. 어, 그리고 그 여기 사용법에도 나와 있지만 건더기 스프를 미리 넣어야 된다고 해요. 어, 이렇게 라면 면이 있고요. 그리고 액체 스프, 그리고 건더기 스프가 이렇게 있습니다. 어, 물을 바로 올려서, 이게 건더기 스프부터 넣어야 된다고 하니까, 그쵸? 건더기부터 넣어봅시다. 어? 미역이야. 미역이 건소고기랑 건미역이 이렇게 있어요. 음. 건더기 스프 넣고, 액체 스프 두 개 챙기고, 면도 이렇게 두 개 챙기도록 할게요. 어, 면 아깝다. <laughs> 알지? 느낌 알잖아 우리는. 그럼 마지막까지 털어넣는 느낌. 어, 미역이 이렇게 보면은 불고 있어요. 잘 안 보일 것 같아서, 보이시죠? 이렇게. 어, 미역이 물에 넣자마자 얼마 안 돼서 바로 이렇게 뿌는 모습을. 그리고 액상 스프를 넣도록 할게요.
나 이거 너무 좋아. 이지컷. 어, 이거 한 번에 그냥 톡 뜯어가지고 이렇게 넣는 거 있지. 어, 이지컷 너무 좋아. 음, 다 이지컷으로 바꿨으면 좋겠어. 이지컷 얼마나 편해. 잘못 뜯어봐 막 튀고 난리 나지. 이런 식으로 해서 액체 스프를 넣고요. 헉! 어머, 국물 뽀얀 거 봐. 어머, 미역국이 됐어. 봐봐. 액상 스프만 넣었는데, 어머, 이대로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아, 참, 그리고 제가 이거를 자세히 보니까 면이요, 되게 얇아요. 뭐, 면이 기존 라면 면보다 좀 얇은, 그쵸? 얇은, 이게 아마 좀 육수의 면이 잘 벨 수 있도록 얇게 고안된 것 같아요. 차, 차, 차. 자, 미역국 라면이 완성되었습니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야. 자, 여기는 밥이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오늘은 엄마 김치가 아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겨울에 김장을 담가야 맛있기 때문에, 그쵸? 하선정 김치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한번 먹어볼게요. 오! <gasps> 미역 많은 거 봐. 대박. 대박. 아, 근데 국물이 정말 궁금해. 음, 국물부터. 자, 진짜 미역국이, 그쵸? 한 그릇 완성됐어. 미역국이야. <laughs> 두 개. 어, 두 개 끓였어. 미역국이야, 그냥. 나는 참기름 맛도 안 날 줄 알았다. 음, 왜 미역국 끓일 때 소고기를 이렇게 참기름을 볶잖아요. 참기름 향도 나. 어, 아마 그 액상스프에 다 들어있는 것 같아요. 대박인데?
맛은 어 고기 육수, 고기 육수 맛. 음! 진짜 미역국 맛이야. 그리고 심지어 부드러워. 내가 나는 미역국 먹다가 미역국 줄기 있잖아. 그 두꺼운 줄기. 그거 먹으면 짜증이 확 나거든. <laughs> 짜증까지는 아니고. 어, 저는 약간 두꺼운 줄기보다는 그냥 여린 미역을 먹는 걸 좋아해요. 근데 얘네는 심지어 여린 미역이야. 어. 음! 어, 맛있다. 너무 맛있다. 어, 혜수님이 두 개 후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니, 왜냐하면 미역국 끓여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어차피 우리 시중에서 마트에서 파는 미역도 말린 미역이거든요. 음, 미역국 끓일 때 말린 미역을 사다가 미역국을 끓이잖아. 어, 별반 다르지 않아. 그냥 미역국이야. 근데 미역국과 면을 함께 먹을 수 있는, 그래서 저처럼 또 이런 면 덕후 할 때는 뭔가 일 타 이 피 같은, 그쵸? 음, 뭔가 치킨 피자 세트 같은 <laughs> 그런 느낌적인 느낌으로. 아니, 사실은 미역국 끓이는 거 되게 귀찮거든. 어, 소고기 참기름에 볶은, 볶은 다음에 물도 넣고, 맞잖아. 간 맞추고 해야 되는데 얘는 그냥 사다가 놓으면은 미역국 먹고 싶을 때 끓여서 면만 안 넣고 밥이랑 말아 먹으면 되지. 음, 말해 뭐해. 존맛.
그리고 면이 얇아서 좋다. 음, 면이 얇아서 왜 미역국에 소면 넣어 먹는 느낌 있지? 어, 소면보다는 그래도 두껍지만 만약에 라면이 좀 더 두꺼웠으면 뭔가 국에다가, 그쵸, 두꺼운 라면 넣어서 먹으면 약간 이질감이 있을 수 있는데 면이 얇아서 그런가 약간 소면 넣어 먹는 느낌이에요. 음, 좋다 좋다. 저 이제 맛평, 맛평가는 했으니까 편하게 먹을게요. 어, 더워. 음, 오뚜기가 이번에 진짜 제대로 일했다. 음, 또 미역국이랑 김치 궁합이 너무 좋다. 음, 아, 따뜻하니 좋다. <laughs> 약간 국물이 살짝 사리곰탕면이 난, 나, 어, 사리곰탕 그 국물 맛같이 느껴지긴 하거든요. 근데 확실히 미역을 같이 끓이니까 그 미역 맛이 배어있네.
음, 진짜 미역인지 가짜 미역이니? <laughs> 김가루 같니? <laughs> 안경 가까운 안과에 가서 안경을 꼭 맞추시길. 아, 내가 사실 면을 좀 급하게 먹는데 그 이유가 이제 나옵니다. 음, 얼마나 좋아졌어 세상이. 이제 미역 안 불리고 미역국을 끓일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이 분 안에 미역국을 먹을 수 있어 얘들아. 자, 제가 라면을 빨리 먹었던 이유, 바로 밥을 말기 위한 것. 그럼요. 미역국은 뭐다? 그럼 밥을 말아야지 미역국이죠. 음. 자, 밥을 말도록 하겠습니다. 음, 기다렸잖아 밥 말기를. 추천 너무 안 눌러줘. 와, 근데 미역 진짜 많다, 그치? 아니, 얘가 진짜 너무 좋은 게 뭐냐면, 사실 면은 진짜 서비스야. 어, 미역국이 우리 김밥천국에서 미역국 사 먹어도 얼마니? 미역국 한 육천 원 받지 않니? 그래, 그냥 편의점 가가지고, 어? 얘 좀 있으면 이제 컵라면으로 나올 거 아니야. 그럼 더 대박이지. 어? 컵라면에 햇반 사가지고, 음, 라면 먹고 말아 먹으면 돼. 우리 혜수님 한 개 감사해요. 그러면 끝이야 그냥. 얘가 내가 봤을 때 라면을 평정할 것 같아. 말을 뭐해.
음. 어, 예. Jesus. 음. 소고기는 많아요 물어보는데 이 양심 없는 년아. 야, 사골 육수에 미역 넣어주고 면 넣어줬으면 됐지. 소고기가 많길 바라니? <laughs> 진짜 양심도 없다 진짜. 어? 천오백 원짜리 라면에. 와, 진짜 양심 진짜, 어? 양심 비밀 폴더에 숨겼니? <laughs> 믿을 수가 없다. 음. 그 생각을 해야지. 진짜 막 진짜 질 좋은 소고기를 육수를 내가지고 우리고 그런 미역국이랑은 일반 미역국이랑 아예 틀려 그냥. 그거는 진짜 왜 미역국 하나에 삼만 원 받는 데 있지. 어, 그런 데서 따져야 되고, 얘는 진짜 이 분 만에 먹을 수 있는, 음, 정말 간편한 미역국인 거지. 아니, 방송 멘트는 끝나고 먹방 다 끝나고 해야지. 어. 음. 얘는 무조건 햇반이랑 같이 사야 돼. 백 퍼센트. 음. 근데 내 생각은 이래. 어차피 인스턴트 미역국 먹느니 얘 사다가 그냥 먹으면 될 것 같고, 뭐 어린 아이들이나 임산부들은 라면을 빼고 줘야 돼. 라면 튀긴 거니까. 그치? 근데 이 자체는 뭐 마른 미역에 스프이기 때문에 하여튼 의심 많은 년들 안 돼. 얘 그냥 쌀도 네가 직접 키워서 <laughs> 재배해서 먹고, 응, 물도 사다 먹지 말고 <laughs> 네가 우물 파가지고 먹어. <laughs> 아, 의심 많은 것들 안 돼. 진짜. 의심충들. 아, 믿을 수가 없다. <laughs> 천오백 원짜리 라면에 뭐 이렇게 바라는 게 많아. 음, 간편하게 이렇게 먹으면 너무 편하지. 그거 맛있으면 됐지. 내가 볼 때는 지금 내 먹방 보고 있는 사람 일주일 안에 이거 사 먹는다에 내 손모가지를 걸 순 없고, 음, 암튼 <laughs> 너무 맛있다면서. 음, 지금 일하고 있잖아, 이년아. 열심히 처먹고 있잖아. 얘 칼로리? 예, 근데 먹을 때는 칼로리 생각하면 안 돼. 그럼 칼로리 생각하면은 미역국 라면을 왜 먹어? 삶은 달걀 흰자만 먹어. 그럼 이게 미역이랑 액상 스프는 칼로리가 별로 안 나올 것 같은데 라면이, 라면은, 면은 튀기잖아, 라면은. 응, 그래서 그렇지. 자, 오늘 먹방은 여기까지.